여기는 이천오 년에 개업한 중식당이라고 하기보다는 중식 포차 혹은 중식 주점에 가까운 집인데요. 상당히 가벼운 가격대에다 훌륭한 술안주들로 동네 아재들 파티하기에 딱 좋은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홍대 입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팔 분 거리에 위치한 송가라는 집입니다. 여기는 서울에서 오지게 핫한 동네, 바로 연남동 한복판에서 한 세 블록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집인데요. 오지게 정신 사나운 hot place에서 살짝 소외된 골목이라는 점에서 우리 아재들 파티하기에는 딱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간만에 중식에다 올라가는 살바람의 현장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가격대는 아주 착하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는 고급진 중식당보다는 그냥 중식 포차에 가까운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여기는 면 요리는 없습니다. 짜장면이나 짬뽕은 집에서 시켜 드시고요. 오늘은 나올 메뉴가 상당히 많은 관계로 군말 없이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삼겹살 가지볶음을 주문해봤고요. 이거는 달짝지근한 게 소스가 완전히 맛납니다. 가지도 바삭하게 잘 튀겨주셨고요. 그치만 삼겹살이 조금은 두툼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소스가 애초에 맛이 없었더라면 이런 아쉬움도 없었을 텐데 삼겹살을 제가 가져가면 어땠을까 싶은 아쉬운 광경. 그치만 맛은 상당히 좋았다는 점. 이어지는 메뉴, 이번엔 막창 튀김이 나왔습니다. 그 전에 이날 같이 간 아재들 영상을 찍고 있든가 말든가 그런 배려 없습니다. 리얼로다가 음식이 나오자마자 바로 건져가는 모습, 흡사 진돗개와도 같은 반사신경이라고 볼 수 있고요. 개들도 기다려는 알아듣습니다. 이거는 쫄깃한 돼지 막창에 대파를 넣어 고스란히 튀겨낸 요리로 완전히 연한 식감입니다. 생각보다는 그리 막창스럽지는 않은 아주 색다른 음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까 이 소스 맛을 잊지 못해 여기에다가 또 한 점 움푹 담가봤습니다. 그치만 씹을수록 막창 특유의 향이 살짝 올라오기 때문에 냄새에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한 잔을 시원하게 말아보면서 바로 다음 메뉴로 넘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진돗개 두 마리 등장합니다. 메뉴를 내려놓자마자 바로 물어간다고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등장한 메뉴는 철판 완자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매운맛과 순한맛 둘 중에 고를 수가 있습니다. 맛은 굴소스에다 볶아낸 아주 익숙한 난자완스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퍽퍽하지 않고 아주 촉촉하게 잘 조리되어 있었고요. 이어서 청경채에다가도 아주 로맨틱하게 감싸 안아 봤습니다. 음식들이 술 마시기에는 대체적으로 오지게 만족스러운 현장. 바로 이어서 등장하는 진돗개 한 마리, 목줄을 잠시 풀어놓은 와중에 바로 물어가는 거 보십시오. 이어지는 메뉴로 철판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이 집 볶음밥 아주 훌륭합니다. 기름 코팅이 제대로 된 계란볶음밥으로 밥알 한 알 한 알이 완전히 살아있는 느낌. 이거는 라이언 고슬링도 울고 갈 고슬고슬한 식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에는 누룽지처럼 코팅이 된 궁국의 한 숟갈 아주 좋았습니다. 숨도 안 쉬고 이어지는 다섯 번째 메뉴, 아주 수북한 유린기가 나왔습니다. 고추와 파양을 오지게 먹으면 달짝지근한 소스에다 바삭하게 튀겨낸 닭고기가 실하게 나와줬고요. 사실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메뉴를 다섯 개째 시킬 때쯤이면은 술에 취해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는 게 맞습니다. 제가 분명히 기억나는 거는 연남동 어딘가에서 아재들끼리 인생 네컷을 찍고 간 기억이 한켠에 남아 있습니다. 이제 총평을 하자면 여기는 부담없는 가격으로 아주 색다른 중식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 집이고요. 맛이며 양이며 가격이며 모든 면에서 밸런스가 아주 훌륭한 집이라고 봅니다. 술 땡기는 안주들이 즐비해 있는 여기는 중식집을 가장한 영락없는 아재들의 술집, 연남동에 위치한 송가라는 집입니다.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